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1월 24일 세컨드 보스터 현장에 바로 이 등신대가 있을 겁니다 저희가 이 등신대 사양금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실사 사이즈입니다 이거 어떻게 쓰냐면요 다리 드신 것 같은데요? 네? 등신대다! 등신대! 네, 다리 드신 것 같은데요? 6등신대죠? 여러분 진짜 실사 사이즈입니다6등신인가요 아.. 오마 여러분들 이렇게 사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1월 24일 몬스터즈 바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역시 진하면 하트 아니겠습니까 역시 아미를 사랑하는 마음을 마음을 담아서 하트를 역시 뭐 하트가 싫으시다면 이렇게 껴안으셔도 되고 껴안기 싫으시다면 이렇게 뽀뽀 너무 복부 하셔도 되고 하트하면서 이렇게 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등신대는살 보기 간단히 쉽습니다. 간단합니다. <laughs> 굉장히 힘든 <laughs> 힘든 살보기입 제가 제가 본 태영이의 사진 중에. 약간 역대 역대로 잘못 나온 사진 같아 저는 그래도 자다 <laughs> 너 자다 찍었지 이때. 지금도 자다 나오는 거야. <laughs> 하지만 저는 키가 똑같기 때문에 전혀 그런 차이가 <laughs> 없습니다. 실사입니다. 실사입니다. 슈가 형 같은 경우는 한참 조금 위에 있지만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실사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 <시간> 걱정 안 <laughs> 하셔도 됩니다 지민이 <laughs> <laughs> 왜왜 왜? 이건. 야 워낙나야 이거. 야 이게 바로 사기다. 야 네키야. <laughs> 아니 네키야. 여기서 꼬이면. 얘얘손한 185cm 되겠는데? 그래요 기울어져 있는 애들이 크냐? 얘는 상품이 어렵지 않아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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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머리를 맞대도 되고 여기 이렇게 키가 작은 애들 이렇게 돌아도 되고 어 여기 뽀뽀를 해도 되고 어 여기 안아도 되고 진짜? 짜자. 야 누가 와도 정말 티는 등신대입니다. 야 저의 등신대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로 데칼코바니 사용 방법. <laughs> 입술분 이렇게 해야 됐고 얼굴을 이렇게 해야 돼요. 제가 연습실 올 때마다. 다양이 <laughs> <다행이에요, 웃음> 다양해요. 엄청 다이해요 엉덩이를 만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나마 그 머스터 24의 머스터만큼은 제 엉덩이 터치를 허락하겠습니다. 만지셔도 돼요. <laughs> <laughs> 미치겠다 진짜. <laughs> 안녕하십니까 정유입니다. 네, 이거 그냥 어떤 상황 아니면 일단 정유 종료, 정유가 되게 많아요. 첫 번째. 두 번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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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어, 그럼 또 뭐가 있어? 세 번째. 네. 아, 말은 어, 동작 하여면 하셔서. 어, <laughs> 아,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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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되요여씨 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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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이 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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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 아니 씨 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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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죠 다른. 정말 등신대과는 다른 게 차원이 다른 등신대고요 역시 등신대답게 이렇게 소근히 함께셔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여성분들의 키가 그만하지 않을 텐데요. 그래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른 사용법은 없나요? 없어요. 예. 일월 이십사일, 이십사일 세컨드 머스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 안녕 기대만해. <laughs>